<laughs> 완전 열받겠다. 막 약 올려놓고 우리 말 없어. 네.
짱, 짱.
왜?
이게 좀 무섭게.
왜 그래, 왜, 왜, 왜?
어, 여기 막혔다.
돌.
나 안 보여.
창기는 골드리프 그거 적대치 떠야 되죠.
네. 적대치.
와, 쌍으로 떠요, 근데.
그냥, 실각만 해.
형님, 케라가 그 딜 시간 몇 분이에요?
어, 나 가겠다.
협약?
어. 물약? 아, 됐다. <laughs> 물약의 힘으로.
네.
파티지 엄청 하는데.
네.
뭉쳐야 돼, 뭉쳐야 돼. 아영 누나 안, 흘- 안 흔들게 뭉쳐야 되겠다. 엄마야.
바로 와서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<laughs> 발차였어. 아, 못 맞았어.
양훈아, 장갑 구강할 필요 없지?
네? 내 구강 안 해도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 억을 나갈 거면 나가요.
저 게스트 일단 한 개 떴어.
돌.
양발 언제예요? 아, 나 양발 안 하면 안 돼. 가는데.
발광.
근데, 어우, 맞았다. 아, 왜 가랭이 사이로 들어가고 그래.
<clears throat>
안 돼? <laughs>
신발.
네.
아, 너무.
아, 조금만 더 딜하면 되는데.
헐.
들어갔어요?
어, 아, 라인 언니.
죽었는데요? 안 나면서요.
돌.
응?